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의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은 사도 바울의 인사에 해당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기가 개척하지도 않았고 가본 적도 없는 로마입니다. 그 로마 교인들에게 자기 자신과 그리고 자기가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해야 될 필요성을 사도 바울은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1장 1절에서 7절은 화자의 신뢰성을 쌓는 부분, 수사학적으로 말하면 에토스를 build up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장 8절에서 15절은 사도 바울의 기도와 자신이 왜 그토록 간절하게 로마에 가기를 원하는지를 밝히며 로마 교인들을 보기를 진심으로 원한다 라고 감정적으로 호소하고 있는, 수사학적으로 말하면 화자와 청자 사이에 교감을 형성시키고 있는 파토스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장 8절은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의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1장 8절에 시작하는 말이 첫째는 이라는 것입니다. 첫째는 그리스어로 프로톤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첫째는 이 있었으면 예상할 수 있는 게 뭐죠? 둘째는, 셋째는 이 있어야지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둘째는, 셋째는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요. 이상하지 않아요? 논리성이 부족하다고 지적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논술고사 시험 채점하는 사람이 있다며 첫째는 있는데 둘째는 셋째는이 없다. 그럼 논리성이 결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미완성의 문장을 쓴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그러한가라는 것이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묵상한 그 설교가 있어요. 그 설교한 부분에 이 부분을 묵상했는데 매우 탁월하다고 보여집니다. 첫째는 이라고 말을 하고 둘째는 셋째는이 보이지 않는 것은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이야기예요. 논리보다 중요한 것은 진리입니다. 형식을 지나치게 쫓아가다 보면 지나치게 세련되어질 수 있어요.
로마서를 읽어보시면 매우 논리적인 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리적이지만, 그리고 논리적이 될 필요성이 있지만, 논리도 중요하지만 논리보다 중요한 것은 항상 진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서를 쓰면서 소논문을 쓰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목회자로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진리를 전달하는 목회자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여기에서 볼 수 있다. 이것이 제가 이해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저는 매우 탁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첫째는 이라고 말을 하고 둘째는 셋째는이 보이지 않는 것에서 오히려 감동을 받을 수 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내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과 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 원어로 ευχαριστῶ τῷ Θεῷ μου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τῷ Θεῷ, 이거는 여격이에요. To God. μου, 무는 my 이런 뜻입니다. To my God. I thank to my God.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시편 18편 1절과 2절을 보시면 잘 아신 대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로다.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다윗은 어때요? 말끝마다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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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도의 내용보다 선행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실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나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 뭔가 큰 파워, 비인격적인 큰 파워를 가진 절대자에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초월적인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인격적인 하나님, 나를 누구보다 잘 아시고 심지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를 진심으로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 그래서 나의 하나님. I thank to my God. 나는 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기도에 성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에 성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필수적으로 알아야 돼요. 말씀은 있는데 기도가 없다. 틀린 말입니다. 기도는 있는데 말씀이 없다. 틀린 말이에요. 말씀과 기도는 항상 같이 가고 말씀이 깊어지는 만큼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I thank to my God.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시편 23편 1절에서 다윗은 뭐라고 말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목자시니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말해요. 구약 성경 전체를 보시면 나의 하나님이란 표현이 71번 등장합니다. 그런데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가장 많이 불렀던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다윗이에요. 나의 하나님. 다윗은요, 나의 하나님이라고밖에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마음이 다윗의 마음이고, 그것이 바울의 마음이고, 그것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5절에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세요. 8절에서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미암아라고 번역된 성경 원어가 διά라는 전치사입니다. διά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런데 이 말이 5절에 나타났어요. 그로 말미암아. 그렇죠? 그로 말미암아 5절에 있는데 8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διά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διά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요즘 종교 다원주의자들이 세상에 범람해요. 종교 다원주의자들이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넘칩니다. 휴머니즘입니다. Sounds good. 좋게 들려요. 인격적으로 들려요. 배려심 있게 들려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믿으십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인하는 것이고 그 죽음을 헛되게 하는 것이며, 궁극적으로 말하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 문제인 거예요. 성경을 믿지 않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결코 타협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것에 대해서 한순간도 물러설 수 없습니다. 편협하고 독선적이라고 사람들이 말을 해요. 그러나 이것은 편협하고 독선적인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물러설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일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물러선다는 것은 십자가 사건을 포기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편협하고 독선적인 것이 아니라 사랑 때문에 이것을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인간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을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육체를 찢으셨어요. 육체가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찢어져서 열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찢김으로 말미암아 길을 여셨어요. 그 길 외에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인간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아서 세상적으로 보면은 도덕적으로 보이고 흠결이 없어 보여도 그 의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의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우린 다 죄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나아갈 수 없어요. 다른 인간과 비교해서 조금 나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하심에 비추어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다 똑같아요. 저를 한번 따라 하십시오. 디아 예수 크리스트. 저는 성경 원어가 어떤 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힘이 있어요. 디아 예수 크리스트. 디아 예수 크리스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게 사도 바울의 입버릇이에요. 여러분과 저의 입버릇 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말이 기억이 나면요, 생각이 바뀌어요. 이 말이 기억이 나면 살고 싶어져요. 힘이 생겨요. 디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세상 살아가시면서 어렵고 힘든 일을 또 겪게 되실지도 몰라요. 삶이 고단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렇지만 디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믿으십니까? 감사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감사를 드리는데 I thank to my God 라고 감사하고 있어요. 로마 교인들에게 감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8절을 보니까 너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너의 믿음이, 믿음은 두 가지가 있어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있고 은사로서의 믿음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구원에 이르는 믿음과 은사로서의 믿음이 있어요. 회개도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있고 그리고 성화되는 과정에 있는 회개가 있어요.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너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됐다라고 말했을 때 이 믿음은 산을 옮기는 믿음, 은사로서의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에서 이 말은 무슨 뜻인고 하니 너희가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다는 소식이 온 세상에 전파됨을 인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 얻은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구원받은 것은 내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성도는 누구입니까? 1장 6절에서 7절 상반절을 보세요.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수동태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 로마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사랑을 입은 자예요. 수동태입니다. 성도로 부르심을 입었어요. 구별한 자가 아니라 구별된 자입니다. 다 수동태예요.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자랑할 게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것이요. 오직 하나님께만 감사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찬미 받으셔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에요. 새롭게 교회를 이전합니다. 성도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세요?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되실 거예요. 저는 지금 이렇게 옷 매무새를 좀 단정하게 해, 제 마음 상태가 그래요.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다 됐다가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새롭게 목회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시작이다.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이 1장 8절의 말씀, 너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을 감사하는 것처럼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는 소식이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를 통하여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가 교인은 느는데 구원받은 성도는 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역설적으로. 그걸 두려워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정말 구원받은 성도가 늘어나고 그리고 연약한 성도가 성장하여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교회, 구원과 그리고 성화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를 통하여 비록 더딜지라도 구원받고 성화되는 역사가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 받으소서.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말했는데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 이때 무슨 인터넷이 있길래요, TV가 있길래요. 도대체 로마에서 사람들이 예수 믿어 구원 얻었다는 게 어떻게 온 세상에 전파돼요? 온 세상에 전파되지 않았죠. 그렇죠. 온 세상에 전파될 수 없죠. 로마에서 사람들이 예수 믿어 구원 얻었다는 소식을 관심 없는 사람들이 대다수죠. 그런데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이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온 세상은 누구냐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거기에서 온 세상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는 그야말로 세상이에요. 세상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을 미워하고 적대시까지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포함한 세상입니다. 코스모스, 똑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1장 8절에 온 세상에 전파됨 이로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의 모든 세상은 아니에요. 똑같은 단어인데 다른 의미로 쓰여요. 여기에서 1장 8절의 온 세상은 로마 제국에 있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졌다, 이런 뜻입니다. 로마가 어떤 도시입니까? 로마 제국의 심장이에요. 정치, 경제, 사회, 종교, 문화가 거기에 총 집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악의 수도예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예수를 믿어 예수의 것이 된 사랑을 입은 자들이 나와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나타났다라는 소식이 로마 제국 내에 있는 많은 교회 교인들에게 전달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 소식이 다른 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소식이 전해졌을 때 얼마나 가슴이 뛰었겠어요. 드디어 로마에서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나왔다. 그리고 그들이 핍박을 무릅쓰고 예수께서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지키다 그들이 콜로세움에서 죽여간다는 소식들이 다른 곳에 있는 많은 교인들에게 전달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소식을 들으면 어때요? 힘이 나죠. 격려가 되죠. 그런 뜻입니다. 코스모스란 단어가 요한복음 3장 16절과 로마서 1장 8절에서는 다른 의미로 쓰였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동일한 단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어떤 문맥에서 쓰이는지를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면서 말씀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로마는 어떤 도시입니까? 예수 믿어 구원받는 백성이 나오기를 기대할 수 없는 장소예요. 그런 장소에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백성들이 나왔어요. 정말 예수를 믿기 어려운 사람들인데 예수를 믿게 됐어요. 여러분, 이런 소식이 나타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소식이 입에 입을 타고 나서 로마 제국 전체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전달됐어요. 기독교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절 따라 하십시오. 성도의 변화된 삶이 기독교의 능력이다. 그럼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의 능력은 뭐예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 성도의 변화된 삶입니다. 맞습니까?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 성도의 변화된 삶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화된 삶의 진보를 나타내실 수 있게 간절히 바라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우리의 변화된 삶을 보고서 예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